그래서 오늘은 좀 사냥도 좀 다니면서 자원도 캐면서 좀 그렇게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가다가 이제 맨몸이신 분들 죽이면은 자원이 진짜 되게 많은 경우도 있었단 말이야. 새벽에 러스트 하고 있었는데 맨몸이신 분이 지나가는 거야 앞에. 그래서 혹시 몰라서 죽였는데 죽이니까 맨몸에 소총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지금 저희 문명이 좀 발전을 했거든요. 솔직히 세 명이서 여기까지 문명 발전시킨 것도
아니 사실 세 명이 하는 게 보다는 후대인 혼자서.
맞긴 한데 전, 전 총 갖고 놈 그냥.
아, 리볼버 안 써도 돼요 이제.
아, 리볼버 안 써도 돼요?
네.
아 진짜요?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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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쓰, 뭐
반소 쓰면 돼. 반소 많이 먹어왔음.
<laughs> 근데 반소 제가 잘 못
와, 와.
피케르 팀 아무나 한 명 사냥하고 시체 빨기 십만 원
써요.
이거
미션.
캐드님 팀 아무나 한 명 사냥하고 십만 원 미션 받냐고요?
가능함 진짜.
<laughs> 아, 진짜 가능함?
가능함.
아니 뭐야, 늑대 세 마리 무리지어 다니면서 한 대 때리고 도망갔는데?
왜?
파이팅 미쳤네.
이건 뭐지? 뭐야, 깜짝이야.
이렇게 해서 나가는.
벌써 시작하신 겁니까?
<laughs> 아니 죽이고 나서 침낭에서 태어나셨길래 얘기하려고 했는데 급하게 상자 안에서 템 빼시더라고.
<laughs>
<laughs> 그래서 죽여버렸어. 아까 이 집 털었음. 피아노 연주하고 계시는데? <laughs>
본인 시체 앞에서 연주하고 계신데?
죄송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연주 한번 듣고 가실래요? 그거 부수지 마시고 부수지 말아주세요.
아, 네네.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아, 한번 들어보죠. 태어난 사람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개웃기네.
아이고, 잘 들었습니다.
자, 이제 죽여주시죠.
죽이지 말자.
안 아프게 죽여주세요.
죽이지 말자. 죽.
아니요, 당신은 살아갈 가치가 있어요. 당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에요.
어?
음, 인정 이제.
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
차, 차, 차.
확인.
앞에 차.
쏠게요 이거. 아.
아, 이거 그냥 도망가겠다 이거 이 사람. 어, 박았는데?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점프한다. 고고고고고고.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와, 저, 뭐, 저, 스크랩 미쳤어.
에 뭐야? 야 뭐야?
스크랩 천오백 개.
아 도망가. 얘 차 타고 갈까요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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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차, 차 못 타는구나.
아, 비밀번호, 비밀번호.
비밀번호 있구나.
스크랩 삼천 개.
삼천 개요?
야 이거 뭐야?
응, 이거 무조건 살아서 가야 돼.
어, 얘 무조건 살아야 돼. 이거 죽으면 말 안 돼.
우리 바로 삼작이야 이거.
나 내 몸에 천삼천 개 있어. 삼천칠백 개 있어.
아, 잠깐만, 앞에 총.
됐다.
목장 가자.
아, 목장 이거 됨 이거? 어, 아, 쏜다.
안 돼!
죽었어요?
아, 나 누웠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난 누웠어. 아, 에반데?
나 목장 들어왔어, 목장 들어왔어, 목장 들어왔어. 안 나가. 나 오늘 여기 잘 거야. 어? 님들 배 타고 와주실? 그리고 바다 쪽으로 무조건 뛰어봄. 엔 사까지.
근데 엠 칠에 사람 있다며.
지금은 없어. 지금은 없어.
아 그럴까? 배 타고 갈까?
엠 파이브 쪽으로 갈게요.
엠 세븐에 집이 있으니까 제가 엠 포까지 달, 달려볼게요.
네.
지금 달릴게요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야, 삼천 개.
야, 무조건 살려야 돼 저거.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얼른, 얼른, 얼른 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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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고고고고고고.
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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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바로 상자 만들어 그냥.
미쳤다. 자, 여기, 여기 넣을게. 오른쪽 작은 상자에.
오케이 오케이.
아, 예.
<laughs>
이야.
와.
와.
미쳤어.
우리 이제 에이케이 들고 다닐 수 있어.
짤짤짤 파밍하려고 했는데 큰 파밍이 됐어.
심지어 우리 집 가는 길이었음.
나이스. 집에 있는 쓰레기 좀 가지고 갈갈이 좀 하고 올게요.
누구냐 앞에?
깜짝이야.
사람 있음?
아. 수담님인데?
어, 수담이?
어?
수담이 이게 살려보셈. 얘, 얘 풀무장 있다 했어.
그, 그 수담님, 저희 팀 중 한 분이 얘기하러 나오신대요. 잠, 잠시만 와보실래요?
야, 수담아, 너 에이케이 있어? 하나만 줘, 우리.
내가 왜?
우리.
<laughs>
<laughs> 우리 에이케이 하나만 줘. 우리 지금 성장 중이라 도와줄래?
그 나이 먹고도 성장 중이야?
<laughs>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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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쏴, 총 쏴. 우리 에이케이, 에이케이만 있으면 돼.
있으면 돼?
어, 맞아, 맞아.
그냥 달라고?
어, 어.
어.
개새.
<laughs> 아빠, 우리 동료 만들어줘.
동료를 만들어 달라고?
우리 가족 만들어줘, 가족.
미안, 내가 친구가 없어서.
아빠는 할 수 있는 게 뭐야?
놀고 먹고 자기.
<laughs> 쓰레기 같은.
<laughs> 팀 없어요?
어, 수담이 부를까? 네, 수담아 올래? 너 팀 깨졌지 그거 아까. 오케이, 한대요.
어, 좋아요.
나이스.
바로 초대.
초대할게요. 오케이, 에이케이 들고 오라면 되겠다. 도박장이 어디 있지? 이게 뭐지?
도박장이 어디지? 여긴가?
위랑 도와줬었어.
매표소. 아, 여기네.
아,
입장권?
이연권을 꼭 읽어주세요.
오메. 시바랜드 자유이용권.
뭐?
환상의 나라 시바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선생님 하는 거예요?
예, 하기로 했음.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발로란트 훈련장 느낌이라고 생각하자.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네가 누구를 해?
오!
오. 아, 쟤 뭐하죠? 오.
오.
<laughs> 아, 한 발씩 쏴서 가운데 맞춰야지. 니 뭐하냐? 개냄새 나네. 아.
몇 개 맞춘지 어디에 나와?
네, 뒤쪽에 점수 확인하겠습니다.
뒤쪽 보시면 점수 나와 있습니다.
일, 이, 사, 오, 육.
그냥 나가 뒤지십시오,
총 육 점?
육 점이시네요.
선생님. 선생님.
자, 그러면 저희 직원 최대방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
보여주세요. 오, 육, 칠.
아.
네, 칠 점으로 저희 직원분이 이겼네요.
어, 육
제가 몇 점이었죠?
그,
점이셨어요.
왜, 왜죠? 더 많이 맞춘 것 같은데.
제가 조금 못 쏠 걸 그랬나 봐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희도 할 수 있어요?
총은
아, 해보시게요?
네.
윤희, 윤희 선배가 진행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잠깐만, 이거 보고 가자.
아, 맞아. 그냥 많이 써야 돼, 많이 써야 돼요.
그냥 많이 써야 돼. 오, 많이 썼어, 많이 썼어.
오, 구 점.
오,
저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십일 점입니다.
십 점, 십 점이네.
딱 십 점이네요.
조금 이따 봐요. 조금 이따 봐요.
한 판 더 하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막판, 막판.
아, 한 판 더요? 아, 네네네. 하시면 돼요, 하시면.
막판, 막판.
제가 먼저 할까요?
아, 먼저 하세요.
저
야, 이 사람 개 많이 썼어.
몇 개죠?
십삼 점.
오케이, 이거 명예의 전당 일 등 기록 아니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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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열네 개 하시면 됩니다, 열네 개.
육 점 맞췄는데?
화이팅!
육 점이라고, 육 점. 육 점 했다고, 육 점.
형님.
여기서 최드방님께 내기걸.
난 한 번 꼭 깰게.
오, 이긴 것 같은데? 열세 개다.
오, 동점이다.
동, 동점, 동점.
육 점. 다시 해야
오, 십삼 점
아,
되겠는데요? 다시 해야 되겠는데요?
동점인데요?
동점이네요.
다시, 다시?
다시 총알량 좀 괜찮으신가요? 총알 사셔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네. 누르면 되나요?
가십시오. 네, 그냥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오, 오.
아니, 헬기가 연료가 있어야 돼.
오, 십삼 점이시네.
십삼 점이야?
아, 십이 점, 십이 점이시네, 십이 점.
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겼다.
이겼다.
드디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아쉽네.
이야.
아, 잘 쏘십니다. 자, 재밌게 즐기셨으면은, 아, 네, 여기 총 구매하시고 계속 하셔도 돼요.
이거 계속 할 수 있는 건가요? 명예의 전당까지 한번 해볼게요. 몇 개죠?
오!
십사 점인데?
십사 점.
십사 점 아님? 십사 점?
아깝다.
명예의 전당 일 등이십니다.
오!
오! 제가 적어드릴게요.
오, 축하드립니다.
나 진짜 피 백이다, 진짜.
오.
오, 오, 일 등 뺏었다. <laughs>
나이스. 기선제압 했음. 우리도 퇴근할까 이제 슬슬.
십일 점. 오, 총
감사합니다.
그럴까요?
있으셨으면은 십.
일단 지금 잠깐 끄고 방송해야겠다. 그래도 뭔가 많이 했나 오늘? 뭐, 뭐 얻은 게 있나? 팀원을 얻었지, 그치? 어, 팀원을 얻었네.
오늘 방송 너무 재밌었어요. 멋지다 물결표 대장대장아.
러스트 들어가 있을 때 쏴주지! 오만 원. 러스트 들어가 있을 때 쏴주지.